잊혀진 폐허로 죽은 나무들 사이에 조용히 서 있다. 콘크리트 벽에는 어이없는 글씨가 새겨져 있고 창문은 깨진 미소처럼 깨져 있다. 박수영은 철조망 앞에 섰다. 그녀의 얇은 재킷은 어깨 부분이 찢어져 있었고 그녀의 손은 제철소에서 가져온 두 번째 USB 드라이브를 움켜쥐고 있었다. 민재의 주머니에서 나온 구겨진 종이 한 장이 그녀의 머릿속에서 불처럼 타올랐다. 경성정신병원은 어이없는 글씨가 여의 그녀에 있었다. 경성정신병원 플레너는 가시목야 어천여는 국민앙 플레이성의 어여서 서리남와 김청리 여십남 피갈지 어니와. 김민재가 안개 속에서 나왔다. 그의 검은 코트는 밤하늘에 어우러졌고 어깨의 상처에서는 붕대가 흘러내렸고 그의 눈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수영아, 거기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야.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고 차가운 공기 속에서 그의 숨결은 하얗게 드러났다. 수영이 뒤돌아섰고 그녀의 손에는 단검이 번쩍였다. 민재, 넌 너무 많이 알아. 난 더 이상 네 경고를 믿지 않아. 그녀는 차갑게 대답하며 눈빛은 의심으로 가득했다. 민재는 그녀의 고통을 만지고 싶어하는 듯 깊은 눈으로 다가왔다. 진실은 저 아래에 있어, 수영아. 하지만 네가 발을 들여놓으면 돌이킬 수 없어. 수영은 주먹을 꽉 쥐고 눈을 불태웠다. 나는 돌아가지 않을 거야. 그들은 철조망을 자르고 금속이 삐걱거리며 메아리와 유령의 미로가 열렸습니다.